안녕하세요. 여기는 지구에 사는 우리의 이야기입니다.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. 삼십 년 동안 오직 혼자서 숲을 만든 남자가 있습니다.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이건 실화입니다. 어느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조용하지만 위대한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 인도 아삼지방 브라마푸트라 강 한가운데엔 모래와 돌, 잡초만 자라는 사람이 살 수 없는 황량한 섬 하나가 있었습니다. 그곳에 살던 소년 자디브 파양은 하루는 죽어가는 뱀 한 마리를 보게 됩니다. 그 뱀은 그늘 하나 없는 섬에서 타들어가듯 죽어가고 있었죠. 그날 그는 결심했습니다. 이곳에 나무를 심겠다고. 처음엔 대나무 한 줄기, 그 다음은 씨앗 몇 알, 그리고 매일 단 한 번도 빠짐없이 그는 손으로 땅을 파고 나무를 심었습니다. 누구도 알아주지 않았고 정부도 마을 사람들도 그를 미쳤다고 했습니다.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. 삼십 년을 오직 혼자서 그 거대한 강 한가운데서 혼자 숲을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. 이천이십사 년 그 섬은 총 오백오십만 제곱미터, 축구장 칠백칠십 개 규모의 울창한 숲이 되었습니다. 코끼리가 뛰놀고 사슴이 달리며 새들이 집을 짓는 진짜 생태계가 태어난 거예요. 이젠 사람들은 그를 인도의 숲의 남자, 혼자 숲을 만든 사람이라 부릅니다. 그가 만든 이 숲은 몰라이 숲이라고 불립니다. 그 이름은 그의 별명이기도 하죠. 우리는 종종 세상을 바꾸는 건 큰 힘이라고 생각하죠. 하지만 세상을 바꾼 건 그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작은 씨앗과 매일의 조용한 실천이었습니다. 당신도 하루 한 그루의 마음을 심는다면 언젠가 누군가의 세상이 바뀔지도 모릅니다. 지구에 사는 우리의 이야기. 다음에 또 만나요.